안녕하세요, 여러분. 해결전구입니다 최근까지만 해도 우리들을 정신없게 했었던 바로 솜브라. 그 솜브라가 왜 이토록 꽁꽁 정체를 숨겨가면서 우리와 게임을 했는지 궁금하시죠? 이번 시간에는 솜브라와 우리가 펼친 게임, AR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럼 지금 함께 가 보시죠. 모두가 블리자드에게 호되게 당했었던 23번째 영웅 아나 잠시 동안 사람들이 아나가 솜브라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 정도로 우리들의 머릿속에 강렬하게 솜브라라는 이름이 각인되었죠 블리자드도 이 점을 알고 있는 듯이 아나의 개발자 업데이트 영상 맨 끝에서 오류난 듯하게 4프레임으로 무언가 지나갔던 떡밥을 시작으로 하계 스포츠 대회 영상에 나온 트레이서 코드 도라도의 스크린샷 볼스카의 스크린샷 스카이 코드 Among Us in Crime, 바스티온 코드, 루메리코 홈페이지까지 지금껏 오랜 시간이 걸려서 결국 2016년 11월 16일 우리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송브라가 공개되기까지 블리자드는 끊임없이 우리들을 괴롭혔었죠 블리자드는 왜 우리를 이렇게 괴롭혔던 것일까요? 바로 ARG라는 것입니다 ARG란 Alternate Reality Game 대체현실 게임으로 가상의 공간이나 가상의 사이트를 만들어 유저들을 사이트나 공간에 접촉할 수 있게 하여 마치 유저들이 이런 사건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사건처럼 느껴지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말 그대로 가상의 공간 혹은 사이트에 접속하여 플레이하기 때문에 AIG는 컨트롤러에서 벗어나 인터넷, 핸드폰, TV 등 일상적으로 접하는 매체를 이용하여 게임을 플레이합니다 그리고 유저들은 넓게 퍼져있는 정보를 확실하고 체계적으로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커뮤니티가 활성화됩니다 사람들은 그 커뮤니티 안에서 자신들이 찾아낸 정보를 공유하고 조립하여 점점 제작자가 제공한 퍼즐을 맞춰나가게 되죠. 이런 ARG의 구조에는 세 가지의 구성요소가 필요합니다. 먼저 퍼핀 마스터. 퍼핀 마스터는 ARG에서 운영자를 말합니다. 우리가 ARG에서 찾아서 들어오고 퍼즐을 풀고 숨겨두고 가상의 인물을 상황을 공간을 만들어 퍼핏 유저들이 게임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사람이죠. 다음은 레빗 홀입니다. 레빗 홀이란 플레이어, 그러니까 퍼핏들이 ARG에 참여하게 되는 계기, 게임 속에 들어오는 구멍을 뜻합니다. 일반적인 레빗 홀은 겉으로는 드러나 있진 않지만, 뉴스나 사진, 동영상, 신문 등등의 퍼즐같이 숨어 있습니다. 유저들은 이 레빗 홀을 발견하여 ARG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쉽게 솜브라의 ARG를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아나의 개발자 소개 영상에서 나왔던 것이, 바로, 레비톨이라고도 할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션이 있습니다. 이 미션의 요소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당연하게도 ARG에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스토리가 존재함으로 인해서 유저들은 좀더 몰입감을 가지고 게임에 참여하게 되고 전체적으로 게임을 구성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리얼 이벤트입니다. 유저들이 특정 구역에서 물건을 찾거나 특정 시간에 어느 공중전화에서 전화를 받는다거나 하는 등 유저들이 이러한 사건이 실제로 일어나는 것처럼 느끼게 하여 몰입감을 극대화로 증폭시킬 수 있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퍼즐은 ARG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앞서 설명한 리얼 이벤트에서 수집한 정보를 이용하여 유저들은 제작자가 짜놓은 퍼즐을 한 조각 한 조각 맞춰갑니다. 이런 과정에서 유저들은 재미를 느끼면서 ARG에 심도 깊게 참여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ARG의 요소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실제 사례를 들어봅시다. 최초의 ARG라 불리는 더 비스트는 영화 AI를 프로모션하기 위해 제작된 ARG였습니다. 유저들은 예고편 인쇄 광고, 포스터, 전화, 메시지, AI의 트레일러에 등장하였던 단서들을 통해서 당시 배급사였던 워너 브라더스가 만든 40개 가량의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퍼즐을 풀었어야 했죠. 여기 AI에서 등장했던 트레일러를 한번 살펴봅시다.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시죠. 이렇게 하얗게 빛나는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죠. 이렇듯이 최초의 ARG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솜브라의 ARG처럼 트레일러의 끝부분에 내용을 숨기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ARG는 2001년 3월 8일에 시작하여 영화의 출시일인 6월 29일에 끝났습니다. 3개월 동안 이루어진 이더 비스트는 무려 300만 명이 넘는 플레이어가 참가한 것으로 알려졌고, 인터넷, 광고, 포스터 등등 각종 미디어에 노출된 건수는 대략 3억 건 이상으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이런 더 비스트 외에도 다른 ARG들도 있는데요. 먼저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어드벤처 게임인 하얀 섬에선 게임 속에서 등장하는 꽃책의 말을 걸기를 계속한 뒤에 식당을 조사하면 이런 문구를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당신은 운명에 순응하는 자인가? 운명을 만들어가는 자인가? 그대가 운명을 만들고자 한다면 또는 과거의 잘못을 되돌리고 싶어 한다면 다음의 메시지를 가슴속 깊이 기억하라. 순교자의 탑 37, 33, 40, 40, 126, 58, 02, 89. 이런 8가지 숫자를 두고 많은 추측들이 오가던 도중 해답이 발견되었는데 해답은 바로 구글러스의 좌표였습니다. 이구글러스의 좌표에 가보면 천주교 박해 당시 순교자들을 위한 위령비가 있는데 이 비석에 쓰여 있는 성경 구절인 11:25:26이 바로 비밀번호였다고 합니다. 다른 ARG로는 네이버에서 연재했던 웹툰인 적생으로 작중에 등장하는 스칼렛본이란 사이트를 실제로 제작하여 특정 코드를 입력하면 정말로 살인을 인증하는 곳이 나온다고 합니다. 포탈도 ARG가 있습니다. 밸브에서 공식적으로 만든 홈페이지인 에퍼처 사이언스는 사이트에 접속하면 각가지 커맨드를 입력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나오게 됩니다. 사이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커맨드들은 게임 속에서 찾아볼 수 있고, 커맨드를 이용하여 에퍼처 사이언스에 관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ARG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고, 존재조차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외국에서 ARG는 코어 플레이어들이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 최초의 ARG라고 불리우는 더 비스트는 초기 ARG의 특성을 모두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팬층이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팬층을 기반으로 성장한 ARG는 2005년 수익성을 고려하여 유저들에게 돈을 지불받고 한정적이게 즐길 수 있는 상품 타입의 ARG가 등장하였고 2007년 광고나 수익성보다는 교육에 중점을 둔 시리어스 타입의 ARG가 등장하였습니다. 이 시리어스 타입의 ARG는 현실에서 게임을 즐기는 듯하게 하여 기존의 교육보다는 좀더 몰입감 있고 효과적으로 교육을 할수 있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이 해외시장에서 ARG는 매우 성숙하며 다양하게 장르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국내는 아직 인지도가 매우 낮지만 최근 솜브라이 ARG를 통해서 사람들은 ARG를 함께 즐겼으며 그 속에서 아직 발전해야 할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단서만을 통해서 추리하고 사람들과 함께 추론해보고 퍼즐을 다 같이 맞추고 내가 개입해서 풀었던 퍼즐들이 영화라든지 게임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의 쾌감은 상상을 초월한다고 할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겐 생소하지만 흥미로운 ARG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국내에도 이런 ARG가 널리 널리 퍼져 사람들끼리 탐구하고 퍼즐을 푸는 그런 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ARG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흥미롭게 시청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Taste you again, like a secret or a sin.